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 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두 손을 높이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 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사랑의 주님, 먼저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 같은 자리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는 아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남은 올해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에 세워질 것이며. 아멘. 다니엘나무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어, 각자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잃지 마시고, 그리고 건강 잘 지키고 우리 코로나가 진정되는 그날에 함께 웃으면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간절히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뭐 핸드폰을 사는 날을 기다린다든지, 방학을 기다린다든지, 음, 시험이 끝나는 날을 기다린다든지, 뭐 이렇게 여러분들 어떤 날을 간절히 기다려본 적이 여러분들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온 세계가 함께 기다리고 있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일까요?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우리가 그냥 하던 대로 잘 살아가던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간절히 기다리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자, 우리가 이처럼 어, 이 코로나가 끝나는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참고 살아가요. 밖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것도 참아야 되고 놀러 다니는 것도 참아야 되고, 이게 여러분 하루 이틀이죠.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데, 그렇죠? 참 재미없는 나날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가 끝나는 날을 기다리면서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날을 기다리면서 무엇인가 우리가 참는단 말이죠. 또 성경에서 이렇게 간절히 간절히 어떤 날을 기다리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평생을 살아갔던 한 명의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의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자, 이 다니엘은 어떤 날을 기다렸냐면 이 이스라엘 나라가 다니엘이 살았을 때에 무너지게 되었죠. 다니엘의 시대 때 무너지게 되었어요.
나라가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높은 고관까지 올라가면서 정말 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았지만 어쨌든 내가 태어난 나라가, 내 나라가, 내 민족이 사는 나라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일본이 우리나라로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빼앗았을 때에 많은 어, 독립운동가들이 우리나라를 되찾을 것을 소망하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가며 싸웠던 우리의 역사도 있습니다. 다니엘도 마치 그와 같이 물론 나와서 싸운 것은 아니지만 정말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다니엘에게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실 거라는, 다시 회복시킬 거라는 말씀이 아니라 더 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늘 이십오 절에 뭐라고 나타나냐면 기름 부음 받은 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왕. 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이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왕입니다. 자, 다니엘은 예수님이라는 사람을 알았을까요? 예수님 태어나기 훨씬 전에 살던 사람입니다. 수백 년 전에 예수님 태어나기 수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 다니엘은 예수님이라는 수백 년 후에 태어나실 그 분에 대해서는 정확히 몰랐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을 보내서 온 인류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바로 그 구원자, 구원자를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메시아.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다니엘도 소망이 있던 거예요. 그날을 기다렸던 겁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그 구원의 날을 기다리고 소망했던 자가 바로 다니엘입니다. 자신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큰 구원의 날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끝날 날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듯이, 아니 그 마음보다 더 간절하게 다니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온 인류를 구원하실 그날을 소망하며 기다렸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다니엘처럼 믿음으로 소망하며 기다리는 날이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을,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것을 약속하셨어요. 즉 그날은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고요. 백 년 뒤가 될 수도 있고 천 년 뒤가 될 수도 있고 그 시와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심지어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 땅에 오실 때는 온 세계가 구원을 받고 천국이 되는 그날이에요.
자, 우리는 바로 그날을 소망해야 하는데 그 소망하며 기다리는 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면, 자, 신약 성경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매일 매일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갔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즉, 내일 당장 예수님이 오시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 내가 천국에 갈 수 없지 않을까 하면서 날마다 자기 자신을 채찍질로 치듯이 연단하고 말씀대로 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라는 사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아가야 한다. 즉, 나그네는 어떤 사람이죠? 전도사님이 나그네라면 만약에 지나가다가 성광교회라는 곳에 잠깐 들렸어요. 전도사님은 다른 데로 가야 돼. 근데 성광교회라는 곳에 잠깐 쉬러 들렸어. 그러게 나그네입니다. 나그네는 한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성광교회에 잠깐 쉬러 왔는데 이 성광교회 너무 좋죠. 그래서 성광교회에 눌러 사는 거예요. 안 가겠다 이거예요. 이게 나그네인가요? 아니에요. 즉, 그리스도인들은 저 하늘나라가, 저 천국이 우리의 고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이기 때문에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데 이 세상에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연연하지 말고 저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하늘나라만 바라보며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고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한 것입니다. 즉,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을 날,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 아니 우리가 저 천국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할 날을 소망하면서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삶의 한 가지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자, 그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살 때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고 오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때는 하나님만 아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을 그날, 우리가 저 천국에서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없는 그날에서 살아갈 날을 소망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예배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이 없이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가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코로나가 끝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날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그날을 소망하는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다니엘나무가 예배를 멈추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정성스럽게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지는 못하고 있어 마음이 무겁고 힘듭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다니엘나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나눈 말씀과 같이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여 어디서든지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진정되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